지금 현대 교회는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는 점이다. 여, 여러분 너무 잘 알죠? 우리가 주변에 생각나는 얼굴 있죠? 또 다른 하나는 오늘날 교회의 성경 문맹자가 계속 늘어난다. 그러니까 이 서구 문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이 전환기 시점에서 우리가 이걸 잡고 역전을 해야 되는데 이게 힘들다는 거죠. 역전을 해야 되는 두 가지 본질적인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 인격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주의 이, 이, 이걸 거룩을 대면을 해야 된다. 둘째, 성경 공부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 어, 하나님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니까 이게 지, 우리 신앙의 지위가 축소되고 세속주의 힘이 커지고 명성이 커지는 징후가 되는 거다. 상대적으로 평온한 시기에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했냐? 상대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아직 디데이가 많이 남았을 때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한 자다 이러면서 이런 아주 부드러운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카운트다운이 가까워졌을 때는 뭐라고 말씀하셨냐? 똑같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십자가를 질 시간이 가까우시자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통찰입니다. 이거 진짜 비싼 거예요. 자, 여러분 다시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현대성을 이기려고 저항해야 된다. 저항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걸 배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요? 이 서구 문명이 넘어가기 직전에 성경에 열려있는 유일한 사회 시스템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제도적, 문화적 핍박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데 절체절명의 순간 바로 지금 우리가 가정교육해야 되고 바로 지금 공부해야 되고 바로 지금 실력을 키워야 된다. 왜? 왜? 지금이 급, 급 긴박하고 급, 급박한 상황이니까. 마라나타의 냄새가 훨씬 더 진하게 나는 사회니까. 이 년, 삼 년 동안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비정상적으로 지금 미친 구렁텅이에 가고 있잖아요. 한국에서 가장 전문가라고 하는 그, 그 뭐야, 감염내과 그 전문 교수 누굽니까? 서울대병원? 오명동 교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이월 동안 오미크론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이거는 이제 삼월에 종식되기 위한 기쁜 소식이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기자들이 또 뭐라고 합니까? 하루에 확진자 일만 명 넘었다, 뭐했다, 뭐했다, 오미크론 이렇게 또 퍼지니까 구정에 또 내려가지 마십시오. 이런, 이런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대미혹의 시대에 이렇게 긴박할 때 예수님 뭐라고요? 디데이가 멀었을 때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한 자야. 근데 십자가 가까워지고 이 영적으로 긴박한 때는 예수님 뭐라고 했다고요? 나와 함께 아니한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다. 딱 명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주 긴박한 시기에 여기에서 보십시오. 우리는 오늘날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대규모, 여러분, 이 이제 대사 주차 때 지금까지 견디신 자 복되시길 바랍니다. 이 엄청난 인사이트를 들으십시오. 대규모 필연적인 선별 작업을 보고 있다. 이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말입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말입니까?
뭐라고요? 대규모 필연적인 선별 작업 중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책은 이천십육, 이십, 어, 이천십육 년에 써진 책이에요. 팬데믹 삼 년도 모르고 쓰신 책이에요. 이 지금 선별 작업이 일어나면 중간 지대가 사라진다. 여러분 너무 두렵고 떨리지 않습니까? 중간 지대가 사라진다. 자리만 채우는 구경꾼들의 시대는 끝났다. 너무 두려운 말씀입니다. 너무 두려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아무도 모르죠. 근데 지금 깨어있는 영적 지도자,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한 목소리로 말하는 게 뭡니까? 마지막 때다, 마지막 때다. 제가 보여드려야겠네. 잠깐만요, 여러분. 프랭클린 글, 어, 그레함 목사님, 어, 여러분 빌리 그레함 아시죠? 그, 그분의 이제 후예죠, 후예. 이분이 마이크로칩 백신 짐승의 표 아니다. 아니죠. 마이크로칩은 짐승의 표가 아니죠. 근데요, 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마이크로칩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스웨덴에서 칩을 만들어가지고 백신 패스를 이제 여기다 넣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백신 패스 어, 네이버 흔들어 보여주는 것도 귀찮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스웨덴의 그 스타트업이 그 만들어가지고 이 칩에다 심거든요. 그 기술을 보고 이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얘기한 거예요. 짐승의 표라고 믿지는 않지만 향후 이러한 기술이 어떻게 사용될지 우려스럽다. 제가 이제 전문을 옮겨놨는데 글자가 작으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바로 지금 스웨덴 업체가 백신 여권을 만들어 피부에 이식하고 스캔할 수 있도록 했다. 이는 음식점이나 회사에 들어갈 때 필요하고 상업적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며 개인적으로 이 특정한 칩이 성경에서 언급한 짐승의 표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우리가 그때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생각나게 한다. 이게 지금 빌리 그레함 목사님 말씀입니다. 아니 빌리 그레함이 아니고 프랭클린 그레함 목사님이요. 그레함 목사는 백신 접종에 반대하지 않으며 백신이 중요하고 생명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많은 세계 지도자들이 코로나십구를 이용해 나라를 봉쇄하는 등 더 많은 통제를 정당화하고 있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들은 코로나십구가 어떤 형태로든 이처럼 표를 받게 하는 조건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다며 만약 피부에 이식된 칩이 백신 정보를 읽을 수 있다면 다른 개인적 신상이나 금융정보, 이게 중, 이게 핵심인 거예요. 성경에서 나온 건 이거 하나입니다. 너네 그거 받지 마라. 너네 그 바, 받지, 너네 그거 받지 않으면 못 한다고 하는 게 딱 명시된 게 그거예요. 너 매매를 못 할 거야. 이게 금융, 경제 활동이잖아요. 근데 이 백신표가 뭐냐? 금융 정보들을 추가하는 것도 머지 않았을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시대예요. 이런 시대. 그러니까 저는 지금 기독교계에서 주류가 아니에요. 전 비주류예요. 기독교계에서 주류라고 하는 어, 사, 어, 분들은 훌륭하십니다. 그분들을 깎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누구냐? 뭐 얘기할 수는 없겠죠. 저도 잘 몰라요. 저는 비주류예요. 그냥 기독교 유튜버, 기독교인인데 어, 시사적인 얘기하고 그런 애가 있어. 뭐 이런 이런 취급을 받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그럼 주류가 누구냐? 캠프라고 하는 거에 그 사진 올라가는 사람들, 그때 당시에 가장 핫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분들이 이, 이 비행기의 양 날개를 외쳐야 되는데 그래야 돼요. 지금 이 시기는.
근데 아직도 한쪽 날개 개인의 영성과 교회가 본질이다 이러면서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양날개, 개인의 개인과 교회의 영성과 더불어서 교회와 그리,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책무를 같이 말해야 이게 마라나타 미혹이 덜 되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지금 금융정보들을 추가하는 것도 머지 않았다. 이는 매우 놀랄만한 사실이다. 그러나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러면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굉장히 때가 가까웠다는 말이에요, 지금. 다시 볼까요? 대규모 필연적인 설별, 선별 작업을 보고 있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지금 이단적으로 무슨 종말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스기니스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기독교 철학가 중에 한 명이라고요. 프랜시스 셰퍼와 같이 리브리 공동체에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라고요. 프랜시스 셰퍼의 후계자라고 칭함받는 할아버지라고요, 지금. 이분이 지금 이천십육 년에 이 작정하고 저항해야 된다. 안 그러면 우리가 현대성이 넘어가 버리면 이거 완전히 거시적으로 다 넘어가는 중차대한 전환기에 서 있다. 지금 이 말입니다, 지금. 이 일이 일어나면 중간지대가 뭐다? 사라진다. 자리만 채우는 구경꾼들의 시대는 끝났다. Oh my God. Oh my God. 진짜 무서운 말입니다. 이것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다. 위기 시에는 언제나 제자도가 대가를 치러야 한다. 여러분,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제가 오늘 물어봤어요. 목, 어, 그, 뭐야, 그, 교목실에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이거, 이거 참여하려면 백신 패스 이거 학교에서 이거 그러면 미접종자는 어, 방법이 없냐? 그러니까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신학교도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저는, 마, 어, 저는 여러분 백신 맞으세요, 맞으셔도 돼요. 여러분 마음입니다. 맞으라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저는 안 맞아요. 되도록 안 맞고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맞은 분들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백신의 접종 여부는 신앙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신앙의 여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치 예를 하나 드는 거죠. 저는 지금 이 년 동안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걸리면 코로나 확진되면 이게 얼마나 공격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동안 진짜 많은 걸 희생했거든요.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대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게 옳은 게 아닌가라는 사회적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진짜 어쩔 때는 집에 있는 게 감옥처럼 느껴져가지고 정말 너무 답답해서 막 혼자 두 시간, 세 시간 걷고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 왜? 내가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상대를 피해줄 수도 있고 나도 피해를, 피해도 아니죠. 코로나의 어떤 병리적인 측면은 차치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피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어, 하기, 하, 하지 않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끄는, 의도적으로. 대가를 치르는 거죠. 내가 걸어가는 길, 내가 내는 목소리를 위해. 물론 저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묻습니다. 오스기니스가 묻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넣어보세요. 여기에 여러분 이름 넣어보세요.
여러분은 십자가를 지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오셨습니까? 아니면 무리들이 떼를 이루며 교회로 몰려들 때 그들을 따르는데 급급했는가? 무서운 말입니다. 무서운 말. 그래서 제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저번 주에 커뮤니티 글 썼거든요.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지방 내려가서 금토 주일 어, 강연을 하거든요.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거 나중에 제 채널에 올릴 거니까 이 내용은 제가 계속 말하면 지금 시간이 아까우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개인과 교회의 영성만이 본질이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너무 얄미운 거예요. 지금이 어떤 때인데 아직도 저런 메시지를 십 년 동안 저렇게 외치고 있나. 하... 제가 작정하고 소위 말해서 저격, 저격 영상 찍고 어떤 사람 어, 설교 논박하고 이걸 왜 못하겠어요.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드러운 설교, 독서량의 감소, 온라인 정보는 너무 빠, 바쁜 생활, 성경 번역본의 범람으로 인한 혼란, 성혁명에 걸맞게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는 호소, 페미니즘, 보, 여러분 기독교 페미니스트 있는 거 아세요? 성경을 자기들 멋대로 해석해요. 그 들으면 아주 놀래 자빠집니다. 복음주의 운동의 전반적 피상성, 제가 말씀드렸죠. 현실 인식이 굉장히 떨어져가지고 교회 안에서 아직도 자기들 논리에 십 년째, 이십 년째 설교 패러다임이 바뀌질 않아요. 회개하라는 메시지 누가 못합니까? 제가 그 프레임으로 마치 설교하듯이 막 소위 말해서 주류 기독교계가 좋아할 수 있는 이런 강연을 제가 못할 것 같습니까? 말을 이렇게 잘하는데 잘난 체가 아니고. 근데 주께서 책 읽는 사자라는 애를 십 년 동안 이렇게 훈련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이런 인생 살 줄 몰랐습니다. 저도 지금 저기에서 얘기하는 소위 말해서 기독교계 주류라고 하는 저런 강사들, 저런 목사님이 하는 저런 식의 설교하면서 인생 살 줄 알았는데 주께서 꺼낸 거예요. 열아홉 살 때 하나님 만나게 하셨는데 신학교를 십사 년 뒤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 십사 년 동안 저를 만나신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책 읽는 사자 캐릭터를 십사 년 동안 주께서 불의 연단으로, 그래서 뭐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한국 기독교계는 너무 현실 인식이 너무 피상적이라는 거예요. 그니까 여탕에 남자가 들어가는 이게 여러분 제가 자주 말해서 죄송한데 이게 정상이냐고요. 대선 후보가 지지율이 아무리 낮다고 해도 대선 후보가 중립 화장실을 만든다고 하는데 교회가 아무 말을 안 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이게 너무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글을 썼지 않습니까? 한국이 자살률 일 위, 노인 빈곤율 일 위, 노인 자살률 일 위, 어, 황혼이혼 일 위, 뭐 일 위, 낙태율 뭐 하루에 뭐 몇천 명을 죽인다고 하고 이런 비정상적인 국가에서 예배 생활하는데 이 비정상을 꺾어서 주, 주께서 기뻐하시는 저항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주변 사회에서 우리가 얼마나 미친 사람 취급을 받는 게 정상 아니에요?
여러분, 제 말이 틀립니까? 우리나라요, 해외여행 다니시면 아시잖아요. 우리나라가 무슨 자살률 일 위, 뭐 하루에 삼십 명 자살해요, 우리나라에서. 또 애기 안 낳잖아요. 낙태율도 어마어마하고요. 황혼 이혼이고 비혼이고 뭐고 뭐 다 트렌드는 엄청 빠르게 흡수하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세속화되면서 사람들이 막 정신적으로 난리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복음의, 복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이 거꾸로 가려고 하는 속도와 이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우리가 진짜 미친 사람 취급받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고요. 근데 사회가 미쳐 돌아가는데 교회는 교회, 물론 교회가 정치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은혜로 먼저 눈뜬 사람이 가져야 될 외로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감당해야죠. 우리가 이런 마, 이런 마음을 지금 우리가 뭘 느껴야 되냐면 그 분노와 괴로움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거든요. 그게 예수님께서 신이시잖아요. 근데 인간의 껍질을 입고 오셨는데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말해도 못 알아듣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공적 설교 끝나고 제자들이 뭐, 어, 예수님 그 비유가 뭐예요? 너희들 그 비유를 아, 모르냐 이러면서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laughs> 물론 사랑으로 예, 비유를 풀이해 주셨지만. 그러니까 하물며 예수님 부활하신 그 성체를 보고도 베드로가 뛰어와서 주님 이제 그때 독립할 때가 이때입니까? 이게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균형, 영성은 균형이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감사하며 기쁨으로 새로운 과학기술을 활용하되 그 기술들의 최선과 최악을 감시하는 작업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이게 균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그거 사탄적인 거야 쓰면 안 돼 이러면서 스스로 원신처럼 사는 분이 있어요. 저는 그건 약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미 나왔어요. 스웨덴에서 이거를 이제 백신 패스 칩이라고 인체에 넣을 수, 넣을 수 있습니다. 끔찍하죠? 여러분, 백신 패스도 되는데 삼성페이가 안 되겠습니까? 삼성페이 기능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무서운 사회에 살고 있다. 자, 이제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빨리 마무리하겠네. 그래서 어, 빨리빨리만 보겠습니다. 세상에 참여하기, 세상을 분별하기, 주의 진리와 부르심을 부정하는 세상의 모든 것에 아니요 라고 말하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yes라고 하면 남들이 아니요라고 해도 우린 예라고 말하기, 이런 거죠. 진짜 대적은 누구라고요? 사탄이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미워할 수는 있어요. 근데 본질적으로 뭐다? 우리의 진짜 적은 사단이다. 사단. 그러니까 예수 보혈을 외치는 것이 정말 복음의 역전의 아주 키워드가 뭐냐? 예수를 외치고 보혈을 외치는 거다.
또한 그 대적을 이기는 데 필요한 것은 기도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제 막 마무리가 되는 거죠. 기도하세요. 방언 받으신 분 하루 내내 기도하세요. 출퇴근할 때 어, 지하철 걸어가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잠자기 전에 잠 안 오면 어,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설거지 하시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샤워하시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방언 못 하시는 분은 뭐 못해도 됩니다. 근데 뭐요? 저 샤워할 때 가끔은 샤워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일부러 막 한글로 막 또박또박 복음을 선포하거든요. 오늘도 등록금 내고 막 너무 열받는 거예요. 이 왜 이렇게 비싸냐 막 이러면서. 근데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이 축복하셔서 이, 이 귀한 곳에 들어왔는데 내가 이런 불평이 아니라 주여 모든 영광 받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 책상에서 작업하면서 그렇게 선포했거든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기도 안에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오직 영적 전쟁 기술의 회복만이 거대한 권세들이 득세하는 발전된 현대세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신앙의 보다 핵심 열쇠가 보다 기도다. 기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오늘 잠자기 전에 기도하시고 맨, 잠자기 전에 까먹을 것 같으면 이거 멘토링 끝나고 그 자리에서 삼 분 딱 기도하는 거예요. 삼 분도 길면 일 분이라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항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이 멘토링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영적인 통로를 열게 하셔서 하나님과 제가 다시금 통로가 열려서 주의 어, 성령을 공급받기 원하오며 내 성령이 소멸됐던 나의 어, 인본주의적인 세속 습관을 당장 고치기 힘들겠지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내가 이기는 사람 되게 하시고 이미 이긴 것을 믿게 하시고 저, 주님 저를 괴롭혔던 사단 마귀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명합니다. 당장 떠나가게 하시고 꾸짖게 하시고 꾸짖어 주시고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선포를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속에 있되 세상에 속하지 말아야 한다. 이중적이죠. 세속적이고 내세적인 것에 매몰되지도 말아야 한다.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다. 그리고 이런 도전은 우리가 세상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말한다. 여기서 또 책임사자랑 엇비슷한 얘기가 나오죠 지금. 세상에 어떤 점이 좋고 옳으며 아름다운지 평가해야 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음껏 그것을 누리고 활용할 수 있다. 그러나 또한 어떤 점이 악하고 거짓되며 추한지 알아야 한다. 배워야 지킨다. We are Jesus is 밴드 슬로건이 그거 아닙니까? 알아야 한다. 그 유혹과 악, 악 영향의 해악을 피하고 그것을 대체하거나 반격할 수 있다. 왜? 그러니까 뭐하라 이, 이 말입니까? 지금 결론이 공부해라는 거예요. 시대의 징조. 이토록 중대한 시기에 우리의 과제가 바로 이것이다. 영들을 분별하고 시대의 징조를 읽고 시세를 읽고 이와 같은 때를 인지해야 할 순간이 있다면 바로 지금이다. 우리는 이 말을 뜬구름 잡는 상투적 문구로 오 바로 지금 아멘 할렐루야 이런 추상성에 또 버리지 말고 철저한 현실 인식 속에서 우리가 시대를 읽고 바로 그 때가 지금이라는 거예요. 실제 삶의 영역으로 내 영성을 신앙과 삶의 이 두꺼운 사단의 벽친 아스팔트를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완전히 박살을 낸다 이 말입니다. 시대의 징조를 읽는 데 실패한다면 혹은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위선자라고 공격하셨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보다 나을 게 조금 더 없다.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표적, 시대를, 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니? 지금 시대의 표적을 보십시오, 여러분.
백신 패스라고 하면서 생체칩 넣고 삼성페이 기능까지 넣을 수 있는 기술력이 완비돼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체주의적으로 급속도로 삼 년 전과 지금이 완전하게 다른 시대인데 지금도 교회에서 그냥 할렐루야 자기 영성하는 거 이게 지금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시대를 읽을 순 없냐? 너희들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순 없냐? 제 얘기입니까? 제가 이제 마무리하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저항해야 하나? 현대성 그 자체다. 여러분 사 주 동안 이제 여러분 빨리 끝났나요? 이거 읽어볼까요? 그러나 우리 주님과 성경 말씀을 늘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아까 뭐라고 했죠? 말씀, 성경 읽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 그 인격적인 건 친구 이게 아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 기독교는 경험의 종교입니다. 경험의 종교. 머리로 백날 알아야, 여러분 제가 책만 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도 아주 깊은 경험이 있단 말이에요. 경험과 말씀 공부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이 궤계를 파하는 중요 수단이 뭐라고요? 기도. 그래서 어, 주님께 마음을 감찰해 주시고 편견을 제해 주시도록 늘 구한다면, 우리를 고쳐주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성령님을 적극적으로 의지한다면, 정말 그렇다면 앞에서 소개한 도구들을 겸허한 마음으로 활용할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저항해야 되냐면 현대성 그 자체다. 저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오스기니스의 말처럼 세상을 뭐 해야 된다? 알아야 된다. 우리가 하고 있는 공부는 세계적 공부라는 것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길 바라고, 우리가 가는 길이 영적 전쟁에 지금 최전선에 여러분들이 서 있는 최전선에 선봉에 있는 어떤 군사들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 나 이렇게 살기 싫어. 난 이렇게까지 바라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다고요. 아니 그냥 적당히 앞에서 저런 특수사역 하시는 분 있고, 저도 그냥 교회에서 평소 어, 개인과 교회 영성으로 찬양하고 저 그렇게 너무 행복하게 살던 애예요. 저도 그렇다고요. 이게 자신이 들지도 않을 수 있으나 그럼에도 이 시간 함께 공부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아니겠습니까? 저항자로서 프로테스탄트로서 복음의 빛을 뭐하자? 발하자. 이천이십이 년 제가 첫 번째 책으로 기독교 서적이, 어, 기독교 서적이고 이 책이 수준이 있고 많이 파는 책도 아니에요. 많이 팔린 책도 아닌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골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마음에 갈등이 많았을 거예요. 아, 나 또 저 책 읽으면 시간도 없고, 아, 머리도 아프고, 아, 새해에는 좀 놀려고 방학도 하려고 했는데, 아우, 또 이걸 신청했네. 여러 가지 갈등도 있고, 아, 저걸 알면 내 마음은 좋지만 또 마음이 힘들어지는 이 이중적 마음 내가 너무 잘하는데 또 내가 마음적으로, 아우, 정말 믿음적으로 부담스러워서 그런 걸 이겨내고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저항자고 프로테스탄트입니다. 복음의 빛을 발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첫 해에 지금 기독교 서적 독서 멘토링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복음의 역정과 놀라운 승리의 승전보를 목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의 용사, 공부의 용사가 됩시다. 한 달 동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